자, 안녕하세요. 화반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GPD WIN5로 호그와트 레거시 구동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그래픽 옵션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래픽은 지금 1080p 해상도에 FSR3 적용했고 품질 모드예요. 그리고 프레임 생성은 켠 상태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자, 그래픽 옵션은 울트라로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을 이거 한 번도 안 해보고 막 구매를 한 그런 게임이거든요. 그냥 진행하면서 TDP를 바꿔보면서 할 거고요. 지금 20W고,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자, 이게 팬을, 소음을 줄인 상태예요. 일반 상태가 아니고 좀 팬을 줄인 상태이고, 이것도 같이 참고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W에서 지금 현재 40프레임 정도 나오네요.
How far did that portkey take us? Far.
자, 움직일 수 있네요. 자, 보면은
Mind your step.
40프레임 좀 안 되게 하면서 할만하게 됩니다. 할만하게 돼요.
Where do you suppose your wife got the portkey that brought us here?
자, 25W 가보겠습니다.
TDP 25W 적용.
A good question. Miriam spent years searching for evidence of a long-forgotten form of ancient magic.
프레임이 올라갔네요. 50프레임 이상 나와주고, 그래픽도 좋고,
Ancient magic?
Yes, a powerful magic wielded by a rare few that seems to have been lost to time. Hogwarts Castle was built by, and is itself a stronghold of that ancient magic. I don't know where she came into possession of the portkey, but I am certain it was to do with that
자, 30W,
TDP 30W 적용.
search. Ah, there's the path down below.
30W 적용했습니다.
This way.
60프레임,
But, sir, why was your wife searching for evidence of lost magic?
60프레임 이상 나와주네요. 30W에서
Miriam wanted to understand why such powerful magic disappeared from the wizarding world. Spoke of the good it could do. But magic is no different than any power. What really matters is the one who wields it.
Is that ice?
It's not cold enough here. It appears to be a sort of enchantment. Someone wanted to block this path.
자, 더 올려볼게요. 35와트.
Let's see some of that wand work you were practicing.
PDP 35W 적용.
Focus on the center.
아, 탭.
Excellent!
60프레임 이상 나오면서, 예, 괜찮네요. 60에서 70 왔다 갔다 합니다.
That was a bit rougher than I'd expected.
60에서 70 사이. <clears throat> 또 70 이상도 나오네요.
Ah, up there.
자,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40와트.
PDP 40W 적용.
40와트.
We're close now. It's just ahead.
75프레임 정도?
Steady yourself.
예. 살짝 조금 더 올랐어요.
Reparo!
다리를 만드네요. <laughs> 아, 들어가면은 왠지 cutscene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더 올려볼게요.
Almost there.
PDP 45W 적용.
45와트. 예. 45와트 하니까 프레임이 좀 올랐어요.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네요. 75프레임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object에 따라서 프레임이 좀 더 올라가기도 하고 그렇네요. 여기 쪽에서는 한 80 중후반, 90도 오고, 이쪽에서는 한 70, 뭐 요렇네요. 여기서 더 올려볼게요. 자, 50.
PDP 50W 적용.
자, 50와트 적용했습니다.
50W 적용을 하니까 프레임이 좀 올라갔네요. 그죠? 80 중반 정도에서 뒤에서는 예, 80, 80에서 90. 호그와트 레거시 같은 경우는 프레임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자, 여기서 좀 더 테스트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50 프레임, 50W, 자, 55W.
TDP 55W 적용.
예. 55W 하니까 확실히 이제 80 이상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뽑아주네요. 프레임 상승이 있어요. 그죠? 살짝 70대로 내려오긴 했지만, 예, 확실히 프레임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60W, 60W.
TDP 60W 적용.
네. 프레임이 올라갔죠. 90프레임도 찍어주네요. 이쪽 프레임이 안 나오던 구간에서도 프레임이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자, 70으로 가볼게요. 70.
TDP 70W 적용.
네. 프레임이 올라갔죠. 프레임이 100W까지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프레임이 100프레임 정도까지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이제 이런 오브젝트가 좀 적은 부분에서는 100프레임까지도 가고, 예, 요런 조금 프레임이 좀 딸리는 부분에서는 조금 안 나오고, 그런 느낌으로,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프레임 잘 나오고 게임 그래픽 좋고 아주 좋네요. 자, 여기서 제가 그래픽 옵션을 좀 바꿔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픽 옵션은 지금 울트라로 해놓은 상태고, 여기서 frame generation만 끄고, 예, 끄고, 해볼게요. 지금 껐죠. 껐고 끄면은 다시 처음부터 게임을 껐다 켜야 된다고 하니까 껐다 켜볼게요. 자, 프레임 생성을 껐어요. 보여드리면, 자, 프레임 생성 껐죠. 껐고 다른 거는 그대로예요. 울트라 이렇게 돼 있고, 얘가 지금 다시 프레임 생성을 끄니까 게임을 다시 시작을 해야 돼서 다시 시작을 했고 했더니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하네요.
My choice there.
근데 그래도 프레임이 100프레임으로 잘 나와요. 프레임 생성을 킨 거랑 끈 거랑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죠? 왜 그러지? 자, 여기서 낮춰 볼게요.
Where do you suppose your wife got the portkey that brought us here?
자, 55와트.
A good question. Miriam spent years searching for
PDP 55W 적용.
자, 55와트.
evidence of a long-forgotten form of ancient magic.
55와트 하니까 75프레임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네. 75에서 아니, 80프레임 정도 나와주네요. 80프레임 정도. 자, 조금 더. 자, 이번엔 35 갈게요. 35.
PDP 35W 적용.
35프레임, 35와트. 70에서 80 나오는데요. 60 내려가네요. 60에서 70, 60에서 70, 네, 80, 75 정도. <clears throat> 자, 25와트까지 해보겠습니다.
PDP 25W 적용.
25와트. 네, 25와트에서는 좀 쭉쭉 내려가네요. 50프레임 정도. 이게 좀 이상한데, 프레임 생성을 켠 거랑 끈 거랑 차이가 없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방금 제가 프레임 생성을 끈 상태에서 이 정도 퍼포먼스였거든요. 딱 거의 정확하게 좀 나오는 것 같은데, 프레임 생성이 적용이 방금 전에 안 됐거나, 혹은 지금 제가 프레임 생성을 끄고 게임을 다시 시작했지만 적용이 안 됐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예, 이런 부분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어쨌든 자, 테스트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